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정문진 의원님의 질문 있겠습니다. 나오셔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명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원순 시장님과 문용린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천 제1선거구로 보건복지상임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정문진 의원입니다. 최근에 무상보육 예산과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이에 대해 시장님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답변대로 나와주십시오. 시장님, 요즘 무상보육 예산 문제로 걱정이 많으시죠?
네.
저 역시 시장님처럼 그 문제로 걱정을 하다가 입술이 이렇게 부르텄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힘든데 시장님은 얼마나 더 힘드시겠습니까? 시장께서 얼마 전 무상보육 예산에 관한 홍보물을 배포하신 점이나 그 과정에 대해서는 이미 언론이나 존경하는 최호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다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무상보육과 보육 예산과 관련하여 중앙정부는 각 지자체의 재정 자립도에 따라서 서로 그 다른 규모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우선 본 의원이 간단한 PPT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증대라든지 또 여성들의 말하자면 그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또는 그 여성들의 경력 단절을 예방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국공립 보육시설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적어도 동사무소마다 적어도 2개 이상은 돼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에 보면 뭐 41개 하나도 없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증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아까 우리 그 보육교사들 말씀 들어보셨지만 지금 처우가 또 이게 말이 아닙니다. 우선 신분의 불안뿐만 아니라 이 급여도 너무 낮아서 말하자면 이분들을 좀 안정되게 해드리는 것이 아이들에게 훨씬 더 좋은 이 보육의 열정을 높여주기 때문에 당연히 보육교사의 또 수준, 대우를 높여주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육 문제만큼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중요하고, 아까 제가 우리 손학규 대표님한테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이미 저는 보편적 복지의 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상 급식에 이어서 이 무상 보육이라든지 무상 교육, 또 무상 주택 이런 쪽으로 계속 확대해 가야 된다고 보고요. 그래서 임대주택도, 공공임대주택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합쳐도 5%가 채 안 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 다 20%가 넘고요. 그래서 이런 것은 저는 큰 시대의 어떤 이 패러다임이라 그럴까요? 이게 이제 바뀌는 하나의 와중에 있다. 그런데 이제 민주당처럼 이렇게 그 시대를 말하자면 순응하고 좀 이끌어가는 그런 정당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반대하고 그런 저는 차이가 있지 않는가. 저는 기꺼이 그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는 쪽에 함께하고 또 서울시장이 되면 그런 걸 앞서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동영상을 보면 시장님께서는 시장 후보자 시절에 무상보육에 대해서 시대적 패러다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민주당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대통령님께서도 무상보육을 추진하시고 계시는데 대통령님과 함께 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당연히 같이 해야죠.
네, 네, 당연히 같이 가셔야죠.
저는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당연히 중앙정부를 책임지시는 대통령님의 뜻과 비전을 받아들여서 열심히 함께 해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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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서울시가 제작한 홍보 포스터 중에 중앙정부가 20%만 지원하고 서울시가 80%를 지원하는 기형적인 구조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잘 아시죠?
네.
시장님. 시장님, 재정자립도에 따라서 중앙정부 지원이 차등화되어 있는 구조가 기형적인 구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방자치단체의 사정이 다 다르니까, 예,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얼마든지 차등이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다르죠? 네, 거기까지만 듣겠습니다. 네, 네, 다릅니다. 다릅니다라고 말씀하신 것까지만 듣겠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의 이 구조는 좀 기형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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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게 해서 기형적이다 말씀하신 거군요. 시장님, 동영상이 녹화될 당시인 후보자 시절에는 서울시의 보육 부담 비율을 모르고 계셨습니까? 그럼 구조 그 비율을 모르셨습니까?
간단하게만 답해 주세요. 제가 질문이 많아서 짧게 짧게만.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 아니 영유아 보육에 관련된 얘기라기, 일반적인 무상 보육이라기보다는
예, 그 비율만 말씀해 주세요. 시장님, 비율만. 왜냐하면은 제가 길게 설명드릴 시간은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비율은 아시죠?
이거는
매칭 펀드 사업으로 20대 80 작년에 알고 있으면서도 예산 편성해놓고 부족함이 없게 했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중앙정부에 대라는 거는 시장님이 책임을 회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다시 PPT를 보여주세요.
정 의원님, 이거는요, 서울시만이 아니라
네, 아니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이건 질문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다음에 답변을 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PPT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시가 다 20대 80이 아닙니다. 서초, 강남, 종로, 중구 4개 구만 국비 12, 구비가 20대 40, 40이지 다른 21개 자치구는 30, 49, 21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서울시가 80에 80%의 부담을 진다는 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더군다나 서초, 강남, 종로, 중구, 구로구 등 5개 구는 추경 후 정부로부터 130억 원의 지원비를 받았고 3개 구 자치구는 추경을 진행 중입니다. 또한 강서, 강북, 관악 등 8개의 자치구도 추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세요.
뭐 줄은 사정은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들이 표현한 게 저는 틀렸다 이렇게 생각지는 않고요. 더군다나 아까 말씀하셨던 지금 정말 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이런 재정 분담은 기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것은 김관용 경북도지사님도요, 시도지사협의회 회장이시거든요. 이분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걸 시장님이 말씀하신 걸 인용하신 겁니까?
3할짜리 지방자치다. 3할짜리 지방자치다. 이런 얘기. 저는 사실은 예,
네, 그럼 네, 알겠습니다. 시장님은 기형적인 구조다라고 주장을 하시고 계십니다.
반쪽짜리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이분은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시 무상보육비 홍보 포스터 보시면 하늘이 두 쪽 나도 서울시는 무상보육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은 어떤 의도인지 궁금합니다. 새누리당도 무상보육이 정말 중요하고 차질 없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시장님께서도 아시다시피 현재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은 국회에서 계류 중인 법안입니다. 부결이나 보류가 아닌 계류 중인 법안입니다. 시장님, 중앙정부가 무상보육 포기를 이야기했습니까? 아니면 국회에서 해당 법안에 대해서 불가사의를 표했습니까? 또 계류된 이유에 대해서도 어제 조현옥 실장이 답변했지만 정확히 알고 계시는 겁니까?
간단하게만 답해 주세요.
정문진 의원님, 그러면 저 영유아 보육법 언제 통과됩니까?
네. 그거는요, 요 다음에 쭉 시장님하고 얘기가 된 다음에 그건 국회에서 통과가 되겠죠. 근데 지금 제가 통과된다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닙니다.
아니, 왜냐면요.
그러면 시장님이 답변을 이미 하신 걸로 알고 시장님께서 홍보물을 게시하신 시점에서 아직 아무것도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게
현재는 물론 9월 국회에서 해당 법안을 처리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정해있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또한 7월 1일에 있던 국회 법사위 회의록을 보면은 계류된 이유도 시행 여부의 문제가 아니라 법 체계상 영유아 보육법이 아닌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개정하는 것이 옳기 때문에 이를 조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법사위에서는 현오석 부총리께서 9월까지 협의되지 않아도 내년 예산에 우선 반영을 하여 내년 보육 예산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문구는 마치 중앙정부와 국회는 무상보육 포기를 주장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장님께서 어떤 의도로 이 홍보물을 게시하신 건지 당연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영유아 보육법 개정안이 통과되더라도 올해 예산이 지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장 9월부터 중단되는 양육수당은 어떻게 할 것인지, 보육료의 경우 카드사에 지불 유예 신청을 할 것인지, 양육수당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에 대한 대책을 만드는 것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지금 급박한 현안은 법안 통과 여부가 아니라 8월 이후로 보육 예산의 집행이 어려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이 민생 현안이고 이 점이 가장 급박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대통령 탓이다, 국회의원 탓이다 하면서 계류 중인 국회 법안을 통과시켜달라고 홍보를 할 것이 아니라 추경을 하던 다른 방법을 찾던 우선 보육 예산을 확보할 생각을 먼저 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국비 지원 외의 방법에 대해서는 아예 손을 놓고 계신 건가요? 나름 열심히 대화를 추구하신다고 하시던데요. 또한 3,708억 원이 모자란다고 홍보하셨습니다. 제가 이 점을 짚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좀 전에 그 제가 한 말씀만 좀,
보건복지부에 제가 잠깐만요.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 제가 한 다음에 답변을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답변을 안 들어도 됩니다. 잠깐만요. 조용해 주세요. 예의를 지켜. 답변은 나중에 듣는 시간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드릴 겁니다. 의원님 들어주는 경청의 예의를 지켜주세요. 김정태 의원님 존경합니다. 네. 보건복지부 자료로는요 3,325억 원이 모자란다고 있습니다. 제가 다 받은 걸로는 이 중에 1,423억 원은 국비 지원액입니다.
목적 예비비 915억 원, 안행부에서 508억 원 이렇게 지원을 챙겨주겠다, 책정을 해주겠다고 있습니다. 근데 안행부는 508억 원은 사실은 미정이긴 합니다. 그러면 결국 1,902억 원이 필요한데 시장님은 3,708억 원이 필요하다고 과장을 하고 잘못된 내용을 시민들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타 지자체와 달리 서울시는 작년 예산 편성에서 양육수당 수혜아동을 소득 하위 70%로 하지 않고 차상위 계층 14%만 편성하여 의도적으로 과소 편성을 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타 지역 지자체처럼 소득 하위 70% 계층으로 보육 예산을 편성했다면 389억 원만 추경을 했으면 된다는 의견이죠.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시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에는 서울시 자료를 보겠습니다. 서울시가 3,708억 원이 모자라고 예산이 없어 못하니 중앙정부에서 해달라고 하는 것인데, 자 보십시오. 이게 서울시에서 받은 자료입니다. 이걸로 제가 분석을 하겠습니다. 정부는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재정 자립도가 높은 서울시가 추경을 잡는다면 정부는 국비로 1,355억 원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저 위에 보이시죠? 그러면 1,355억 원을 지원했다고 했으면 서울시는 2,353억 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저게 다 서울시가 하는 게 아니죠. 그 속에 구비 783억 원을 빼면은 서울시는 1,570억 원만 필요한 것입니다. 과대 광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1,570억 원에서 조금만 더, 이거는 제가 그냥 국민학교 수준으로, 초등학교 수준으로 1,570억 원이 서울에서 하고 정부가